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 이십육 절 말씀을 봉독하여 드린 다음 말씀을 전합니다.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들은 그 육신을 애정과 정욕과 함께 십자가에 처형하였느니라. 만일 우리가 성령 안에서 산다면 또한 성령 안에서 행하자. 서로 격분시키고 서로 시기함으로써 헛된 영광을 구하지 말자. 아멘. 오늘도 주 안에서 복된 날이고 참된 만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게 됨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 예수께 속했습니까? 하는 물음으로 메시지를 선포합니다. 본문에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들은 그 육신을 애정과 정욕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았다고 했습니다. 자신의 육신을 애정과 정욕과 함께 십자가에 처형시켰다는 말이죠. 못 박았다는 것은 죽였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에 속한 이 사람들은 자신의 육신을 범죄의 도구가 되지 말라는 말씀이에요. 사랑을 행하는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라는 말씀이죠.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입니다. 자신을 처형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께 속죄하여 주셨고 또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께 소속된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 예수께 속한 사람들은 그 육신을 애정과 정욕과 또 정욕과 함께 십자가에 처형시켰다는 말이죠. 여기서 육신은 인간의 부패성을 유발하는데 도구입니다. 그래서 육신은 모든 죄악의 근본이기 때문에 이러한 죄악의 근본 요소를 자신의 혼에서 제거해야 된다는 거죠. 혼이라는 것은 가슴을 말합니다. 마음을 말합니다. 자신을 십자가에 처형한 사람은 가슴에, 그 가슴에 그리스도 안에서 흔적도 없이 사라졌기 때문이죠.
또한 정욕이란 뭐예요? 정욕. 사람에 따라 의지적으로 안 한다 할지라도 자동적으로 분출하는 그 죄악의 심리를 가리키는 겁니다. 그런가 하면 어, 욕망이라는 게, 욕망이 뭐예요? 욕정이라고도 합니다. 이것은 따갑게 분출되는 것, 즉 폭발하는 걸 가리켜요. 죄되는 욕구를 의미합니다. 이와 같은 애정들과 욕망들, 욕정들을 함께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은 확실히 못 박았는, 못 박았습니까? 여기서 욕망이란 헬라어는 뭐예요? 에피티미아라고 그래요. 이것은 충동, 욕망, 어? 욕망, 갈망 그런 뜻인데 윤리적으로 나쁜 의미를 가리키는 거죠. 거듭 강조하지만은 육신대로 범죄해서는 안 되고 사랑을 행하라는 모든 말씀에 대한 이 충언입니다. 충언. 참 그런 마음을 가져야 돼요. 참 마음을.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그리스도 예수께서 속죄하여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의 소유로 삼으신 그런 백성들을 말씀합니다. 그래서 육신은 인간의 부패성을 가리키는데 그것은 모든 죄악의 근원이죠. 저처럼 본문에 보면은 십자가에 처형했다고 하는 것은 뭘 말할까요? 첫째, 그리스도께서 우리들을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셨을 때에 여러분들과 정욕 사이의 관계는 원칙적으로 끊어졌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오 장 십사 절 십칠 절에 보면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신다, 강권하시느니라. 이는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으면 모든 사람이 죽는 것이라고 우리가 판단하기 때문이라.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으신 것은 산 자들이 이제부터는 더 이상 자신들을 위하여 살지 않고 자기들을 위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그분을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살게 하려는 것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는 아무도 육신을 따라 알지 아니하노라.
비록 우리가 육신을 따라 그리스도를 알았다 해도 이제는 더 이상 그분을 그렇게 알지 아니하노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옛 것들은 지나갔으니 보라, 모든 것이 새롭게 되었도다라고 말씀합니다. 아멘. 사도 바울의 메시지를 보았듯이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한다, 강권, 강권하시느니라 하셨는데, 광, 강권한다, 이 강권한다, 강권하시느니라, 이 말은 헬라 원문에 보니까 시네케이 그래요. 이 시네케이, 둘러싸고 밀어낸다, 붙든다라는 그런 뜻으로서 이것은 사도 바울의 헌신적인 그런 헌신적인 행위가 그리스도의 사랑에 의해 불가항력적으로 이루어진 것을 시사하고 있는 거예요. 따라서 그가, 즉 그리스도가 말이죠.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으신 것은 산 자들이 이제부터는 더 이상 자신들을 위하여, 즉 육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자신을 위하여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신 그리스도를 위하여 살게 하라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산자들이 뭐예요? 산자들. 이 표현은 그리스도의 부활과 밀접한 연관이 있는 표현입니다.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와 함께 죽은 자들은 그리스도의 부활에도 역시 동참한 자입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에 동참한 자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주신 그런 자들로서 우리는 산자라 이 말이죠. 산자. 산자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믿음을 가진 자들을 가리키며 영생을 얻었고 종죄에 이르지 아니하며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자를 가리킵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산자입니다. 산자들. 그래서 제가 보고 있는 이 표준 성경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가서 보면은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의 말을 듣고 나를 보내신 분을 믿는 자는 영원한 생명이 있으며 종죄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오히려 사망에서 생명으로 넘겨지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아멘. 여기서 진실로 진실로 이 말씀은 헬라 원문의 아멘 그대로입니다. 히브리 원문에도 아멘이고요. 아멘은 동의합니다. 구약과 신약은. 그래서 설교를 들으면서도 아멘 그렇습니다. 동감입니다. 그런 뜻이죠. 이 아멘은 마태복음에 서른한 번 나와요. 마가복음에 열세 번, 누가복음에 여섯 번, 요한복음에는 진실로라는 말씀이, 진실로 진실로라는 말씀이 두 번 반복된 어구를 스물다섯 번 사용되어 있습니다. 예레미야 이십팔 장 육 절에 가서 보면 선지자 예레미야는 모든 포로를 바빌론에서 귀환시킬 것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에 아멘으로 응답합니다. 또한 선지자 예레미야는 예레미야 십일 장 오 절에서 언약의 말씀을 지키지 않는 자들에게 저주를 내리라는 하나님의 위협적인 말씀에 아멘으로 동의합니다. 또한 선지자 느헤미야는 느헤미야 오 장 십삼 절에 보면 선지자 느헤미야의 입에서 선포되는 저주의 위협에서도 아멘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멘함으로 약속을 확정함으로 봅니다. 이러한 아멘은 만일 자신이 죄를 범했을 때 자신에게 저주가 내리기를 요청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또한 중요한 건 뭐냐, 예배를 마칠 때 성령의 응답으로 하나님에 대한 찬양에 동찬, 찬동한다 이 말이죠. 대표, 대표자나 찬양대가 하나님을 송축하거나 그러한 기도를 드릴, 드릴 때 백성들은 곧 회중은 아멘으로 응답하였습니다. 아멘은 하나님의 명칭이나 속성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이 말씀은 성경 여러 군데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주를 영접한 영원 무궁한 송축할지, 영원 무궁토록 송축할지어다 그랬어요. 하나님 백성들은. 그래서 반복된 아멘입니다. 아멘, 아멘 합니다. 시편에는 두 번씩 아멘, 아멘 하는 곳이 많습니다. 표준 성경을 보더라도 이사야 육십오 장 십육 절을 보면 진리의 하나님, 진리의 하나님이 이 회가 나와요. 진리의 하나님, 진리의 하나님으로 이 회가 이렇게 칭하고 있습니다. 또는 하나님 자신이 위에서 말한 바와 같이 확증의 증인이기 때문에 아멘의 하나님으로 칭하고 있을, 이렇게 있을 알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신구약 성경 하나님 말씀의 맥이 진실로 진실로 아멘의 말씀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말이죠. 아멘. 그런데 이 아멘은 첫째로 예수의 독특한 언어 습관이고요. 두 번째는 이에 적합한 헬라의 헬라어 단어를 사용하지 않고 히브리어를 그대로 음역하여 반복 사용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주경가 예, 에벨링은 예수가 아멘이라는 말을 사용한 것은 자기 자신을 자신의 말과 동일시한 것을 의미한다고 했고요.
그 다음에 이러한 동일한 속에서, 동일성 속에서 그리스도는 스스로를 하나님의 실제에 의해 충만하게 했으며, 따라서 그리스도 자신의 실존은 그리스도를 통해서 선포되는 말씀들을 참되고 실제적인 것으로 만드는 데에 그 의의가 있음을 인식하고 있었다고 말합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사십칠 절에 가보면 영생을 가졌나니, 그렇게 말씀합니다. 영생을 가졌느니라. 이 말씀의 표현은 본문 말씀을 관통하는 그 핵심 주제입니다. 아, 예컨대 요한복음 삼 장 십오 절, 십육 절, 삼십육 절, 또 오 장 이십사 절, 이십 장 삼십일 절 등등. 그리고 이거 보면은 바로 가졌나니, 이 말의 헬라어의 에케이가 현재 시제이므로 본 구절에서 영생을 가졌나니, 이것은 또한 영원한 생명이 있느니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믿는 자는 믿는 그 시점부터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고 있다는 말이죠. 아멘. 영생이라는 말은 기본적으로 삶을 지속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포괄적인 의미에서 영생은 그리스도 안에서의 삶을 의미하는 거죠. 이 생명이 중생의 결과로 주어졌기 때문에 성도는 이 현재의 영생을, 생명을 소유하고 있다는 말씀이에요. 그 결과 우리가 부활할 때 완전한 의미의 영생을 소유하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아멘. 따라서 이 체험이 있는 성도는 마땅히 아담 이후 창조주 하나님을 거역하고 자신을 스스로 주인 행세해왔던 그렇게 에? 잘못된 삶을 청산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죽이고 예수 그리스도 함께 부활하게 될 것을 믿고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할 것을 의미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기중심적 삶을 갖고 있는 것은 거짓 사도들과 고린도 교인들을 엄히 책망합니다. 그러면서 바울 자신의 삶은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고 있었다는 것을 문맥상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오 절에 가서 말씀 보면은 만일 우리가 성령 안에서 산다면 또한 성령 안에서 행하자. 그래요. 사도 바울의 이 말씀의 의미는 뭐예요? 성령으로 삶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성령 안에서 산다면 또한 성령 안에서 행할 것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살아야 돼요. 거듭 말해서 성령으로 삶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성령의 역사하심을, 역사하심이 바로 우리를 중생하게 하시면서 우리들, 우리들로 하여금 거룩하게 살도록 이루는 그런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요, 고린도후서 어, 삼 장 십칠 절에 가보면 이제 그 영, 그래, 그 영은 주시니, 영이 그리스도이십니다. 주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라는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기서 성령 안에서 행하자는 의미는 바로 실천적 믿음을 가리, 가지라는, 가지, 가리라는 그런, 가지라는 그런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거듭 말씀드려서 성령의 인도를 받으면서 순종하는 삶을 가지라는 거지요. 아멘. 참고적으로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 십삼 절 가보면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항상 복종했던 것처럼 내가 있을 때뿐만 아니라 내가 없는 지금도 더욱더 두려움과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 안에서 역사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니 그분의 선한 기쁘심에 따라 뜻을 두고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로 이십육 절까지 말씀을 보면은 이 구절이 조금은 좀 길지만은 제가 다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성령 안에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는 육신의 정욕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신은 성령을 거슬러 욕심을 부리며 성령은 육신을 거스리나니 이들은 서로 반복하여서 너희가 하고자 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대로 받는다면 너희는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느니라. 이제 육신의 일들은 분명히 나타나나니 곧 간음과 음행과 더러운 것과 음, 음욕과 우상숭배와 마술과 원수맺음과 다툼과 질투와 분노와 투쟁과 분열과 이단들과 시기와 살인과 술 취함과 흥청거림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내가 전에 말한 바와 같이 미리 말하노니 그런 짓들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지 못할 것이라.
그러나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친절과 선함과 믿음과 온유와 절제니 이 그러한 것을 반대할 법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소, 소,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들은 그 육신을 애정과 정욕과 함께 십자가에 처형하였느니라. 만일 우리가 성령 안에서 산다면 또한 성령 안에서 행하자. 서로 격분시키고 서로 시기함으로써 헛된 영광을 구하지 말라라고 했습니다. 아멘. 봉독해드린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 이십육 절은 적어도 여러분들 십 회 이상은 좀 읽으세요. 권면합니다. 십 회 이상은 좀 읽으시면서 자기 신앙을 좀, 좀 정리를 좀 해보세요. 어, 정말 자신의 그 믿음이 정리가 되면서 더욱 성숙된 신앙인으로서 그 삶을 갖게 될 것을 저는 믿습니다. 적어도 십 회 이상 읽어보세요. 이 말씀을 다섯 가지로 설명을 한다면, 첫째는 우리는 성령을 따라 실천하고 그리스도의 길을 가야 합니다. 십육 절에. 따라서 우리 기독인은 날마다 성령을 따라 살기를 결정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선택입니다. 아멘. 둘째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합니다. 십팔 절에. 이, 이 말씀의 의미는 뭐예요? 나와 여러분이 가야 할 곳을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 따라야 돼요. 성령 하나님은 나와 여러분이 가야 할 곳으로 인도하십니다. 불순종하지 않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도록 자신을 허용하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사 절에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이들은 곧 하나님의 아들들이니라고 하셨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 절에 보면 너희도 알거니와 너희가 이방인이었을 때는 말 못하는 우상들에게 이끌림을 받는 대로 끌려갔느니라. 우리의 일은 인도하는 것이 아니라 따르는 것이다라고 했습니다. 아멘. 세 번째로 다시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오 절을 보면 만일 우리가 성령 안에서 산다면 또한 성령 안에서 행하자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중생의 경험을 말하면서 또 모든 신앙인들의 삶의 특징이 되어야 할 것을 언급하고 언급하면서 성도들을 향하여 중생의 경험이 날마다 갱신되어야 할 것을 이렇게 가르치고 있는 거죠.
성도들은 날마다 기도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성령의 인도함을 받으면서 거룩하게 살아야 할 것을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걸 가르치는 겁니다. 아멘. 네 번째는, 네 번째는 사도 바울은 또한 갈라디아 오 장 이십오 절에서 만일 우리가 성령 안에서 산다면 또한 성령 안에서 행하자 그랬습니다. 여기서 행하자라고 한, 이, 이라고 이렇게 번역된 단어는 십육 절에 행하라는 단어는 걸으라는 의미입니다. 이 말의 원어 스케이케오는 대열을 갖추어 나아가다, 발을 맞추다, 순응하다라는 뜻의 군사적인 용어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성령께서 우리에게 삶을 주실 뿐만 아니라 날마다 삶을 지도해 주신다는 이 개념이 내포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것은 또한 걸어야 할 그 삶의 길이었음을 의미합니다. 다섯 번째는 사도 바울은 다시 이십사 절로 갑니다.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들은 그 육신을 애정과 정욕과 십자가에 처형하였느니라고 했죠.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들은 그 육신의 정욕을 죽이고자 굳게 결심해야 돼요. 물론 바울은 은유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영적인 삶을 정말 잘 알아야 되죠. 영적인 삶을 먹이고 육신적인 욕망을 굶주리게 함으로 육체를 십자가에 못 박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육 절이라고 보면 서로 격분시키고 서로 시기함으로써 헛된 영광을 구하지 말라 그랬어요. 헛된 영광을 구하지 말라. 여러분 신앙생활이 헛된 영광을 구하는 신앙이라면 안 됩니다. 여기서 서로가 격분시키지 말라겠어요. 개역성경에는 노엽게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원문적으로는 격동시키다인데 격분시켜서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시기함으로써 헛된 영광을 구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우리 한국교회의 흐름을 보면 알 수 있듯이 교회 안에서 분쟁이 일어나고 그리고 격분하고 시기하고 싸움이 일어나고 급기야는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그런 법적 싸움으로 어, 서로가 잘했다고 고소 고발로 이루어지고 아주 어지럽고 추한 꼴이 말이 아닙니다. 왜 그렇게까지 나가는지 말이죠. 교회 안에서 이러한 분쟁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라는 겁니다. 교회는 물론 총회나 노회에서도 감투 싸움으로 성도로서의 존엄성이 깨어지고 있는 거죠. 교회 안에서 높아지기를 원하면 그것은 헛된 영광을 구하는 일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사 절은 뭐라고 얘기했을까요? 이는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사람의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며 풀은 마르고 꽃은 시, 시, 꽃은 져도라고 했습니다. 져도. 꽃이 지는 거죠. 그래서 모든 육체는 천년 만년 살 것처럼 권력과 감투에 편가르기 하고 싸움질을 하고 야단 법석이지만 그 육신 덩어리가, 그 육신의 몸이 그래 봐야 풀과 같다는 얘기예요. 모든 영광도 풀의 꽃과 같고 풀은 마르고 꽃이 시들어지는 것처럼 헛된 영광을 구하지 말라는 말씀이죠. 여러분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죠? 화무십일홍 이런 격언이 있는데 열흘 동안 붉은 꽃은 없다 그랬어요. 열흘 동안 붉은 꽃이 없다. 그런 뜻과 같이 어떤 권력도 십 년을 가지 못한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또한 권불 십 년이라고도 말합니다. 이것은 뭐예요? 화무십일홍과도 짝을 이루어 말하기도 합니다. 한마디로 꽃이 피어 한때 아름다움을 뽐내고 그렇게 정말 어? 그렇게 하고 끌어들이지만 나비를 끌어들이고 하지만 인생의 화려한 그 기간이 짧아요. 화사했던 날들이 금방 사라져버린다는 이 롤러코스터 같은 그런 인생의 짧은 그 전성기를 나타낸 말입니다. 음? 천국에서는 낮아지는 자가 실상 높아지는 것인데 그와 반대로 높아지기를 원하면 어리석은 생각, 이건 마귀적인 거죠. 누가복음 십팔 장 십사 절에. 그리고 서로가 투기하는 것은 남의 잘됨을 기뻐하지 않고 도리어 방해하는 그런 악독한 행동이죠. 다시 말씀드리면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이십사 절을 보면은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들은 그 육신을 애정과 정욕과 함께 십자가에 처형하였느니라. 만일 우리가 성령 안에서 산다면 또한 성령 안에서 행하자. 서로 격분시키고 서로 시기함으로써 헛된 영광을 구하지 말자라고 했습니다. 아멘. 오늘 또 여기서 말씀을 줄입니다. 항상 주 안에서 건강하시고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시고 날마다 기도하면서 영적인 삶이 더 충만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